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드마크에 저번에 춤췄던 걸 했는데 오늘은 오랜드마크의 장난감은 바로바로 오랜드마크 책! 우리 친구들이 오랜드마크가 궁금해서 보내준 책이죠. 그렇게 오랜드마크를 그려서 모두 모여서 합쳐서 만든 책인데 우리, 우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이 책이에요.
소개해 주세요.
이 책은 오랜드마크의 책이에요. 오랜드마크 모습이니까 우리 재밌게 읽어봐요. 자, 페이지로 일 번 페이지. 어, 와, 오랜드마크 모습이래요. 재밌겠다. 다음 페이지. 타지마할. 와, 타지마할은 인도에 있대요. 우리, 우리 인도에 있는 타지마할 진짜 멋있지 않아요?
난, 엄마, 나도 돈이 필요해요.
짜잔! 진짜 멋지죠?
우와. 네.
그래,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그럼요.
엄마, 이거 오빠가 그렸잖아요.
넘어갈게요. 어? 또 친구들이, 친구들이 이걸 보낸다가 잘못, 잘못 실수를 했네요.
음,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요.
아빠, 아빠, 나도 돈이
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필요해요.
음.
저희가 망가뜨린 바람에 네, 영상이
나는
다 넘어가고 나중에 수정하세요.
그대로. 아, 이제 모아이,
여기.
모아리.
더 만지면 고장날 것 같으니까 그냥 빨리 넘기세요.
모아이 여긴 이스터 섬에 있는 거래요. 우리 칠레에 있는 는 멀리 멀리 있고 아주 조그만 나라예요. 이런 모아이의 모아이 석상은 엄청 기네요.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넘어가. 거기 아니야. 어.
대성당. 우와, 진짜 멋지다. 어, 뿔뚝 나온 게 아니에요. 이건 이따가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 이건 러시아에 있는 거였는데, 네, 다음 페이지. 어디로 간 건가?
<laughs> 점검, 점검 안 한 사람은
아, 블루 모스크? 여기 터키 있네요, 터키.
이러게 되면 점검
야, 진짜. 진짜 재밌다. 나라 여행 같아요. 어?
이거는
이건 자유의 여신상.
여기다 엄마, 엄마 그러면
오, 이거 진짜 좋다.
엄마
아크로폴리스래요. 여기 그리스에 있죠?
어? 이게 뭐지? 이런, 이런 높은 시계는? 아, 빅벤이었네요. 빅벤은 어디 있는데 영국에도 있겠죠? 그러면, 그러면 빅벤, 빅벤은, 빅벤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와, 진짜 멋있다. 에? 음, 다음 페이지가 아닌데요? 오, 아크로폴리스를 넘겨야 되나? 우와! 진짜 높다! 에펠탑이래요. 이거 프랑스에 있는 탑이래. 어, 이건 또 어디야? 오, 멋지다! 마추픽추! 이건 페루에 있는 도시예요. 사람들이 살던 흔적이죠. 와, 아주 옛날 전에 생겼대요. 우와, 이거 진짜 멋지다. 만리장성이래요.
보여주세요.
짜잔, 여긴 중국에, 중국에 있는 거래요.
우와.
어, 왜 이렇게 기울어졌지? 피사의 사탑! 어, 왜 이렇게 기울어져도 또 사람들이 이렇게 끌어당기고 안에 돌을 넣고 끌어당기고 있는 모습이래요. 멋지죠? 피사의 사탑은 이탈리아에 있는 거예요. 어? 여긴 그리스도상. 그리스도상이래요. 이런, 여기 브라질에.
어디에 있는 거예요?
멋진 데요. 어, 이것도 사람이네. 그때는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건, 어? 와, 진짜 대단하다. 이런 많은 돌을 쌓다니.
아.
와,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 진짜 멋있죠?
네.
어, 요건, 요건 좀, 좀 샌드위치 같기도 하고, 어, 이게 다 바위래요. 왜 바위인지 볼까요?
네요.
어? 여긴 뭐야? 성당? 저도 여긴 어디에 있는지, 있는, 어디 있는지, 있는 나라는 모르니까, 그러니까 요건, 요건 그냥, 그냥 넘어갈게요.
보여주기만 하세요.
네. 멋지죠?
무슨 성당일까요, 이거? 러시아 대성당 또 굴린 거 아니에요?
성당인 파빌리아 성당이래요.
아, 그래요? 어디 나라에 있는 건데요? 헷갈려요?
응.
넘어가세요.
파빌리아 성당. 멋, 이건 파빌리아 성당인데. 오, 경복궁. 이건 경복궁이라는 거예요. 경복궁. 우리, 우리, 우리 집이랑 아주 되게 먼 건데, 나, 나는 가봤어요.
근데 마음에 좀 안 들었긴 해요. 왜냐면 날씨 안 좋을 때 가서.
<laughs> 그거 뭔데?
오, 또, 또 멋진 거 또 나오면 좋겠다.
어머니 집에 갔지.
어! 야, 진짜 멋져! 오페라 하우스!
우와.
우와. 어? 오페라 하우스는 호주에, 호주 시티. 여긴 앙코르와트. 앙코르와트 생각 중이에요. 앙코르와트 어디 있지?
나는 너 오빠한테 멋진 그림 만들래.
우와! 앙코르와트.
어, 앙코르와트.
너 오빠한테 멋진 멋진 그림 만들래.
앙코르와트가 어디에 있는 도시?
네 멋지다.
가포디! 가포디에 있는 거래.
캄보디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아, 깜빡했네. 나라가 너무 많아서.
아빠는 정말 아빠도 아빠도
아, 그럼 또. 우와! 이건, 이건 친구들이 그리긴 했는데, 아빠도 도와줘서 친구들이, 친구들이 멋지게 만든 건데. 짜잔! <laughs> 개성문이래요.
우와, 아빠가 그려줘서 진짜 멋있구나.
이런 걸 그리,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게 진짜 처음 그리다니 정말 대단하죠? 어린이들.
그러네요.
어? 루브르 무관? 예? 박물, 박물관, 박물관. 야, 진짜 멋있어요. 어, 이제, 이제 마지막 페이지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 페이지는, 우와. 에? 롯데월드 타워래요.
우와.
어? 오렌, 어이, 장이 또 있었네. 오랜드마크의 모습 끝! 나, 나라를 또, 또 만나고, 또 여행 가고 싶으면 이걸 누르면 된대요.
아, 네.
네.
삐.
이야, 재밌다.
그럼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어.
시작!
짜잔!
랄랄랄라디라. 오랜드마크.
그러면 이 노래, 그러면 넘기면서 여행, 여행 끝내보겠습니다.
음, 슈. 비행기 타고 멀리 빅벤. 비행기, 우리 비행기를 타고 가니까 진짜 멋있게 환경이 멋있어지네요. 우와.
끝. 안녕.
예! 오늘은 오랜드마크 여행을 떠나봤어요. 아기상어의 오랜드마크 여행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네.
음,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오랜드마크 들어갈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그럼 다음에 새로운 소식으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마지막 거 안녕!